그래서 펀치샷 할 때 대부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요, 우리가? 펀치샷이라는 게 내가 라이가 안 좋거나 뭔가 거리를 제어할 때 백스윙을 비교적 적게 들고 오른팔에 적게 들고, 그럼 얘가 사십오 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양팔을 수동적으로 유지하고 원심력에서 왼팔이 앞으로 가게 하면 얘가 조금 더 회전량이 많아진다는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스윙어의 피니쉬랑 히터의 피니쉬가 틀릴 수 있어요. 어떻게 틀릴까요? 클로징이 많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서 아까 우리 손목의 세 가지 움직임 중에 롤이 가장 많다는 얘기인 거죠. 이렇게. 그럼 우리가 일반적인 피니시대로 이게 감길 수가 있죠. horizontal을 쓰는 스윙어의 패턴은, 히터는 어떻게 나올까요? 피니쉬가. 히터 패턴으로 하면 샘 스니드의 umbrella 피니쉬죠. 어떻게 나오냐면, 자, 여기서 오른팔에 움직여서 지켜요. 그럼 라인을 지켰죠? 아, 이렇게 넘어가요. 대부분 아이언 칠 때 피니쉬 이렇게 되지 않나요? 미들 아이언이나 숏 아이언 쪽으로. 롱 아이언이나 뭐 이런, 이런 것들은 좀 감길 수가 있지만 결국은 이렇게 나온다는 게 플레인 라인이 있다고 치면 임팩트 이후에 오른팔의 움직임에서 angled 힌지를 쓰면서 저 라인을 지킬 거예요. 그럼 사십오 도가 됐죠? 계속 지켜요. 그럼 평행이 돼요. 그 다음부터 이렇게 넘어가요. 음. 근데 스윙어는 롤이 많죠? 음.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. 근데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요즘 선수들이 펀치샷이라는 개념을 좀 잘못 오해하시는, 오해한 선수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특히 학생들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백스윙은 스윙어 패턴으로 해요. 원심력으로 이렇게 들어요. 백스윙. 여기서 멈추는 게 펀치샷으로 잘못 오해하는 선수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여기서 이렇게 잘 원심력으로 들었다 여기서 이렇게 탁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? 어, 관성에 의해서 몸의 움직임이 오른팔을 이렇게 잡아서 백스윙을 하면 생각보다 펀치샷을 칠 때 우리가 보시면 오른팔의 움직임이 이렇게 들었어요. 제 어깨 회전이 생각보다 구십 도보다 안 되죠. 이렇게 돼 있어야지 오른팔을 여기서 다이렉트로 잘 쓸 수가 있는데, 이거의 오해는 뭐냐면 백스윙은 어, 어깨 회전을 항상 하도 많이 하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많이 꼬는 거죠. 그럼 얘를 어떻게 쓸 거냐는 거예요. 상당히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깨 회전은 구십 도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. 대부분 다 많이 돌려라 많이 돌려라 하니까 그냥 무작정 돌리려고 하잖아요.